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이제 칠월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시월경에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칠월 달이 정말 중요한데 과연 우리 엑스알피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 심훈과 자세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자, 주봉입니다. 제가 금요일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심상치 않다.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지금 흐름 이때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봉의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의 흐름을 보면 지금 현재 계속적인 하락 추세에 있다. 일시적으로 상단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지만 이내 다시 한번 수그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자, 그리고 이 심훈의 심리선도 지금 현재 기준선 아래쪽으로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계속적으로 바닥, 아예 바닥과 붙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신중하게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제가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이때부터 정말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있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무언가 흐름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일봉상에서 하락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어요. 그런데 이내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가는 그런 흐름을 그대로 밟고 있다는 겁니다. 무언가가 악재가 터지고 있다는 소리겠죠. 무슨 악재였습니까? 바로 지난 금요일에 발표된 소송, 모두 다 기각이 되고 장기화될 수 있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무조건적으로 장밋빛만 갖고 가지 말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미리 나올 수 있는 그런 악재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예측을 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믿고 가겠다 이것은 아니란 소리예요. 소나기는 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랑비 계속 맞으면 춥고 나중에는 감기에 걸립니다. 지금 하락 추세에 있는데 야금야금 내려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 가랑비가 쏟아지듯이 이런 모습들, 이내 다시 한번 커다란 폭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잠시 피하셔도 돼요. 잠시 처마 밑에서 피하셨다가 그치면, 먹구름이 그치면 지나가서 햇빛이 나올 때까지 여러분 기다리시면 됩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나 돈 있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 견디지를 못합니다. 지금 고점에서 사신 분들 지금 견딜 수 있습니까? 마음고생 너무 심하시죠? 지금 잠시 멈춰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금요일에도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지금 지지선이 깨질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칠월 달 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왜냐? 연준의 부의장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 뭐 나도 지지를 한다. 예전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아주 학을 떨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말씀드렸죠. 파월이 단 한 달 만에 아주 백팔십 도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려울 것이다. 파월을 읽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금리 인하 정말 빠르다고 생각할 겁니다. 구월 달 정도 되면 한번 금리 인하를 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구월 달이 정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신문과 같이 끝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월경에 아니면 십일월경에 만들어질 수 있다, 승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중간중간마다 기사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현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조금 하락하면 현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이야기하면서 이때는 급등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뭐 천 달러도 갈 수 있고 만 달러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매번 하락할 때마다 똑같은 이야기를 똑같이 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똑같이 하고 여러분들 지겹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 분명히 뭘 가지고 있다? 신문사, 방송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가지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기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때 그런 기사를 의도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기사 그대로 믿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X에서 계속 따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사를 계속적으로 복붙 복붙했어요. 복사해서 붙이고 복사해서 붙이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기사 읽기가 너무나 어렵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러면 기사도 내가 선별해야 되고 선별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나 <laughs> 저에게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하지만 이거 지금 쓸데없는 기사를 그렇게 읽고 있는 그 제가 한심스럽기도 했습니다. 한심스럽기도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죠. 이런 식으로 제가 저, 어, X나 뭐 이런 데서 제가 퍼서 옵니다. 왜 이런 데서 퍼서 오냐면 이것은 제가 믿을 만한 사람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정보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리고 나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죠. 누구보다 빨리 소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지금 현재 방 한번 이동할 겁니다. 왜 그러냐? 지금 사백오십 명 정도 계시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백이십오, 이백삼십칠 이렇게 거의 반 정도만 들어오세요. 그래서 반 정도 정말 활동적이신 분들만 제가 따로 모셔서 방을 또 만들 겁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 거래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필수 충분 조건이 아니지만 그래도 선물 거래가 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에스이씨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선물 거래 그 양이 얼마 정도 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 거기에 자금들이 얼마나 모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테더나 그 다음에 서클이 거의 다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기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점유율을 어느 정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우리 엑스알피 가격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점유율이 막 크게 늘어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더 살펴보셔야 된다. 이거 외에도 굉장히 호재거리가 많죠. 호재거리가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는데 정말 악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송. 이 부분이 계속 발목을 잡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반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반영을 하고 난 다음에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쉽고, 또 하나는 뭐였습니까? 토사구팽이었죠. 무슨 토사구팽입니까? 트럼프 대통령, 대통령 지원하면서 돈을 얼마나 쏟아부었습니까? 리플 얼마나 쏟아부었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머스크도 토사구팽, 갈링하우스 토사구팽, 이렇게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아예 뭐 대통령을 만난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대통령을 안 만난다. 왜? 현지에서 제가 들었기 때문에 현지 언론에서는 만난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우리 언론사에다 베껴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 만나지 않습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만난다고요. 제발 안 만나니, 안 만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 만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기대감 갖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썰로 말씀드린 거, 시나리오 말씀드린 거 안 맞은 적 있습니까? 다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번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제가 음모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점차 하나씩 하나씩 벗겨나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것들이 점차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최후에 전체적인 내용이 밝혀졌을 때 제가 말씀드린 그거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엑스알피 힘듭니다.
이 힘들 때 여러분들 분명히 무엇을 두드려 봐라? 그렇죠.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시라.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 번만 두드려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기준이 설 거란 말이에요. 그 기준 하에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지, 아무런 기준도 없이 무조건적으로 나는 존버할 거야, 이때는 무조건적으로 매수할 거야, 이때는 무조건적으로 물타기 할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제발 좀, 제발 좀 이 심훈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 참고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발 참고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젠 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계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살짝 상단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지만 이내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일봉에서는 이천사백팔십팔 원이 강한 지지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일시적으로 제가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이 사이까지도 빠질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이천오백 원대 일 차 지지, 이천 원대 이 차 지지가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봉의 이천사백팔십팔 원이 일 차적인 지지선이 될 것이다. 이 부분 꼭 보시고, 그 다음에 주봉에서는 천구백구십일 원입니다. 일시적으로 이천 원도 깨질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흐름이 어떻습니까? 거래량 완전히 바닥이다. 심훈의 심리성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기준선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분명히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얘들이 이렇게 주봉에서까지 월봉에서까지 급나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뭐가? 심훈의 심리선에서 그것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봉이 웬만해서는 이 심리선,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는데 일시적으로나마 하향 돌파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무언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제가 갑자기 수요일부터 목요일, 금요일, 지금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목 터지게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제발 계산기 좀 뚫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빠졌을 때 나는 견딜 수 있는가, 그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존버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내가 여기서 계속적으로 존버하기 힘들 것 같다, 그러면 분명히 뭔가를 하셔야 됩니다. 자, 토요일 날 제가 특강을 했죠. 토요일 날 특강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이고, 옆에서 똑같이 엑스알피를 갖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 계속 긍정적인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꽃, 개 같은 사람과 같이 하지 말라고 했죠. 다른 것을 같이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한 가지, 바로 코인 매매에 있어서는 같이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꽃게가 어떻게 합니까? 잡아 올리면 밑에서 도망가지 못하게 또 잡고 밑에 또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 같은 경우에는, 꽃게 같은 경우에는 위를 어떻게 합니까? 안 덮어놓는단 말이에요. 다 못 도망가게 하니까. 그러나 낙지, 그 다음에 문어 같은 건 어떻습니까? 덮어놔야죠. 안 덮어놓으면 자기들 도망가니까 누구도 잡지 않습니다. 도망가고 싶은 사람은 도망가라고 놔둡니다. 그러나 꽃게는 어떻게 합니까? 죽어도 너랑 같이 죽겠다. 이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닌 건 아니고 소낙비를 피해야 될 때는 소낙비를 피해야 됩니다. 그런데 소낙비를 계속적으로 받고 난 가겠다. 정말 큰일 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말씀드렸고, 제가 토요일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코인 하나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코인 받아가셨죠? 특강 때 참여하신 분들은 다 받아가셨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외국계 거래소에 있는 코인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총 열세 개의 코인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친구들에게 소스를 받았기 때문에 그 소스에 의해서 드린다고 했죠. 제가 두바이 때도 만나고 라스베가스에서도 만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얻은 소스, 그 소스로 여러분들에게 코인 종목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특강 때 말씀드린 이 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특종하시면 되겠습니다. 특강의 종목이라 해서 특종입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특종하고 보내시면 제가 이번 토요일에 특강 때 말씀드린 그 코인 종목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다고 우리 말씀드렸어요. 전고점을 뚫어낸 다음에 조정을 주고 있고 전고점을 그대로 지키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뭐다? 분명히 거기에서 상승하는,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특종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